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올해 합격한 선생님들 모시고 선생님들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좀 들어보고 선생님들께 또 이제 시작하시는 선생님들 또 아니면 다시 시작하시는 선생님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한 또 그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한 분씩 모셔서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합격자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제 성격이 이렇게 장기전에 공부를 하는데 조금 적합하지 않은 성격을 지니고 있어서 제 성격에 따른 공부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세 번째로는 시기별 공부 방법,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영역별 공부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2차 준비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비사범대 교직 이수생이고요. 성악 전공이에요. 그리고 2021학년도 경기 중등 임용 요번에 초수로 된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졸업을 하자마자 일단 1년 동안은 정말 탱자탱자 놀기만 했어요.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이랑 놀면서 그냥 리프레시 한 다음에 약간 머리가 일단 굳어있는 상태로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1년 동안 했던 게 있다라면 한국사 1급은 따놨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성격에 따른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 선생님들 모두 자기의 성격을 기반으로 해서 자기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찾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피지기면 백전 백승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승리한다 라는 말이 있죠. 우리에게 적은 바로 중등 임용의 그 엄청나게 많은 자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를 알고 그를 기반으로 우리 중등 임용을 알아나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는 말보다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 라는 말을 좋아해요. 이는 뭐냐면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의 전투에서 위태롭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모두 중등 임용을 다 알고 있다고 해서 모두가 합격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합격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냐? 그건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가장 먼저 제 성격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외향인이에요. 남들이랑 노는 걸 좋아하고 남들한테 인정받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로 계획을 못 짜요. 그리고 즉흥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가 가볍겠죠. 요약 정리 그런 거 잘 못합니다. 그리고 근데 이거는 공부하는데 조금 좋은 습관이었던 것 같은데 이해를 하지 못하면 암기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조금 산만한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 방법을 선택을 했냐. 일단 남들한테 인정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유지연 선생님이랑 스터디원들한테 인정받기 위해 노력했어요. 인정받으려면 학원에 일찍 와서 맨 앞에 앉아야겠죠. 그리고 선생님을 향해 약간 사랑의 눈빛을 이렇게 쏘고 항상 양질의 질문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터디원들한테도 이제 피해가 안 가도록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제가 즉흥적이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계획을 장황하게 세우진 못했고 그냥 강의랑 모의고사를 열심히 듣는 그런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엉덩이가 가볍기 때문에 저는 휴식을 적당히 많이 취했어요. 그리고 놀기도 많이 놀았고 제 모토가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자 이거든요. 노는 것도 체계적으로 놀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정리를 못하기 때문에 서브를 만들지 않았고요. 그리고 선 이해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강의에 정말 미친 듯이 집중을 했습니다. 뭐 하나라도 놓치면 이해를 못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강의에 미친 듯이 집중을 했고 산만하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공부를 하고 중얼중얼거리면서 공부하고 낙서를 하면서 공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가 그렇다면 이렇게 나를 알았으니 위태롭지 않게 됐잖아요. 그럼 임용을 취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멘탈이 솔직히 약한 편은 아니었어요. 모르는 게 나와도 나만 모르겠어. 내가 모르는데 쟤도 모르고 쟤도 모르고 다 모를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와중에 제가 맞았다. 괜찮아요. 내가 다른 거 맞아서 쟤 이기면 되니까. 그리고 이거 수석하는 시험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적당히, 적당히는 아니죠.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출제자의 시각에서 바라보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시각이 출제자의 시각과 맞지 않을 수 있어요. 내 생각이 들어가면 문제가 꼬아지게 되고 제 생각이 들어가면 문제가 이상하게 변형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출제자의 시각에서 바라보는 게 중요하고요. 팩트만, 우리 논술하는 거 아니잖아요. 서술형이고 다 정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팩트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기별 공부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기본반 때 일단 강의랑 모의고사에 굉장히 집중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이 조금 잘못됐던 게 선생님들 대학교에서 중간고사 공부하실 때 전날만 열심히 하시죠? 제가 그걸 그렇게 했습니다. 전날만 미친 듯이 하고 다른 날에는 교육학 강의를 듣지 않는 이상 정말 부끄럽게도 한 2시간 정도밖에 공부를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정도로 공부 습관이 안 잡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터디는 이론 스터디를 선생님께서 짜주신 이론 스터디를 했는데 저희는 어떤 방법으로 했냐. 그날 배운 양을 갖고 문제들을 다 만들어 와요. 그래서 문제를 기반으로 제비를 뽑아서 문제를 열고 인출하는 방식으로 스터디를 했습니다.
아이고 떨리네요. 그리고 악곡 스터디도 했는데 카카오톡으로 이제 악곡을 보내면 맞추는 방식으로 스터디를 했고요. 우리 음교론은 제가 1년 동안 놀아서 머리가 굳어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음교론을 시작하시더라고요. 저는 철학적인 거 진짜 모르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외우는 건 조금 못했고 이해만 하는 수준? 그래서 아마 등수가 그렇게 높지 않았을 거예요. 한 40등, 30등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국악으로 넘어가면 국악은 솔직히 선생님들 지금 양 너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게 이 정도는 단순 암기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국악은 진짜 빡세게 암기를 했습니다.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했어요. 국악이 그리고 하다 보면 재밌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laughs> 음악사는 이제 뒤로 갈수록 힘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낭만부터는 조금 제대로 못했고 앞에는 그래도 열심히 외웠어요. 교육과정 <laughs> 이거 할 말이 많은데 저는 모고 범위를 그냥 통으로 외웠어요. 나중에 엄청난 후회를 하게 됩니다. 합격자 쌤들 중에서 저처럼 통으로 외우신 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노래 붙여서 외우세요. 저 정말 너무너무 후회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화반 들어가죠. 심화반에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건 단연 강의를 다 이해하는 거였어요. 강의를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중해야 되죠. 네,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모두 다 인강으로 듣게 됐었는데요. 그래가지고 강의를 다 끊으면서 들었어요. 그래서 강의를 다 들었을 때 온전히 다 이해가 맞춰진 상태이게끔 이렇게 강의를 들었고요. 그리고 모의고사는 처음에는 등수에 조금 연연을 했어요. 근데 유지연 선생님께서 안 배운 내용도 조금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등수는 잘 안 봤고요. 등수 안 봤는데 그게 나중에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된 게 문제를 보는 통찰력 그리고 멘탈 관리. 모르는 문제네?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멘탈이 키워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매일매일 적정량의 공부를 해야겠다 싶어서 했는데 그냥 노력만 했고요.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스터디는 이론 스터디를 계속 했는데 이번엔 어떻게 했냐. 선생님이 문제를 굉장히 많이 주세요. 그 문제를 하나하나 오려가지고 접어서 제비를 뽑고 그걸 인출했는데 단순 인출이 아니라 그 문제와 관련된 다양한 이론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함께 나누고 그런 것들을 다 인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셋이서 모고 인출을 하다가 한 분이서 나가셨어요. 둘이서 하게 됐는데 이제 좀 스피디하게 해보자 라고 해서 아예 백지 인출을 했습니다. 자료를 있는 그대로 순서대로 다 구두로 백지 인출했어요. 이거 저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을 잡고자 기상 스터디를 시작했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PPT가 됐을까요? 네, 악곡 스터디는 거의 못했어요. 네, 악곡을 점점 놓기 시작했어요. 음교론은 제가 이해만 했다고 했잖아요. 이제는 외워야 될 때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주신 문제를 기반으로 중요한 게 뭐다라는 것을 파악을 했고 그를 기반으로 키워드 위주로 일단 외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돌리고 음교로는 양은 굉장히 적은 편이기 때문에 한 번 돌리고 또 돌리고 한 두세 번은 심화할 때까지 쭉 돌린 것 같아요. 외웠다는 뜻이죠. 돌린 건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국악은 뼈대 세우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뼈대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국악사적 흐름, 연대기적 흐름, 그 역사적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음악사는 역시 흐름이 중요한데 우리 합격자 서브가 심화 때 이제 나갈 거예요. 그거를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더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아, 화성학이 있어요. 요 밑에. 화성학은 제가 여러분들 막 기본이론 때 음 채우기 이런 거 하시잖아요. 사실 그런 건 임용이 안 나오죠. 임용이 안 나와요. 그냥 이거는 기반 다지기입니다. 임용에 나오는 스타일을 익히고 그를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적용력을 길렀습니다. 네, 다음으로 범위한정 모의고사로 넘어갈게요. 이제는 점점 모고 등수에 굉장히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막판이 되니까 이제 스퍼트를 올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드디어 하루 일과를 드디어 조금씩 짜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많이 지키려고 했어요. 그리고 지켜졌어요. 스터디는 이제 안 했습니다. 개인 공부를 하고 나만의 공부 시간을 가지려고 스터디는 일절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음교로는 이제 제가 다 외웠으니 이 어려운 문제에 어떻게 적용할까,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구하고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국악은 싹 다 외우셔야 돼요. 싹 다 외우셨다? 그때 제가 중요한 건 뼈대라고 했죠. 뼈대를 기반으로 백지 쓰기를 했어요. 백지 쓰기 어떻게 했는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음악사는 역시 흐름을 기반으로 중요한 거는 무조건 외우고 이게 방대하다 보니까 계속 다독했어요. 계속 읽었습니다. 그리고 교육과정이랑 이제 악곡에 대해서는 이제부터 드디어 매일매일 조금씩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교육과정은 역시 통으로 외웠고요. 너무너무 힘들었고요. 선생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제발 노래 붙이셔서 외우세요. 저 너무 힘들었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예, 백지 쓰기 이렇게 했어요. 이상하죠? 근데 우리 자료에 있는 거 다 백지로 못 써요. 손 너무 아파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중얼중얼거리면서 이런 식으로 백지 쓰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최종 모고입니다. 자, 최종 모고에서는 많이 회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걸 놓치지 않고 다 암기하려고 하는 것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서야 정리 요약을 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늦었죠? 정리 요약을 했는데 어떤 게 중요했느냐? 잘 안 외워지는 부분, 그리고 뭔가 되게 중요한데 내가 나중에 까먹을 것 같은 부분, 그런 것들 아주 깨알같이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최종 모고 때는 배우지 않은 내용, 그리고 배우지 않은 악곡도 이렇게 깜짝으로 내십니다. 그런 것도 다 정리를 했고요. 제가 틀린 부분도 정리를 했고, 그리고 조금 내가 애매하게 아는 부분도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때 진짜 멘탈 관리. 다 이제 다가오잖아요. 저는 멘탈 관리를 어떻게 했냐면, 아, 뭐 떨어지면 어때? 1년 더 하지 뭐. 어떡할 거야? 떨어졌다고 세상이 무너져? 그냥 그러고 그냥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별 생각이 없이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뭔가 있을 텐데 뭔지 모르겠어요. 잘렸어요, 여기 PPT가. 그 다음에 네, 제가 이런 식으로 깨알같이 정리를 해서 한 8장, 8장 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되게 더럽죠? 저만 알아봐요. 뭐지 이거? 악곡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영역별 공부 방법 빠르게 넘어갈게요. 음교로는 제가 말씀드린 거 그대로예요. 키워드로 암기하고 유쌤 자료 충분히 활용하고 백지 인출도 하고 다독하고 끝까지 다 놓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음교로는 다 할 수 있어요. 양이 적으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전 이런 거 싫어하는데 재밌었어요. 그리고 교육 계속 얘기하죠. 노래 붙이세요. 제발 노래 붙여주세요. 진짜 저는 시험 전날까지 교육과정 외웠어요. 그래서 결국 다 외우긴 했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악곡은 제가 이게 할 말이 많은데 저는 절대음감 절대 아니고요. 상대음감도 절대 아니고요. 그냥 무음감이에요. 막귀이고 아무것도 안 들려요. 그래서 선율만 이렇게 주어졌을 때 미치겠는 거예요. 내청이 안 되는데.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주신 악곡들을 옆에 이렇게 유튜브를 틀어놓고 다 재생 목록에 넣고 다 이거 외웠고요. 계속 들었고요. 그리고 막 2악장 중간 부분 이런 거 나오잖아요. 진짜 화가 나요. 그래도 이거 다 돌려가지고 몇 분 몇 초 다 적어놓고 계속 들었어요. 그러니까 조금씩 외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국악곡도 써 있는데 저는 오히려 국악곡이 외우기가 편하더라고요. 서양음악 전공하신 분들은 양악보로 외우시는 걸 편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제가 막귀라서 그런지 그냥 정간보를 사진 찍듯이 외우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근데 정간보가 앞부분만 외우면 뒷부분에 다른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 다른 특징들 잘 보다 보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 다 필기해놓고 그거를 기반으로 정간보는 사진 찍듯이 외웠습니다. 아, 그리고 서양음악 정말 안 외워진다 하면 그냥 노래에 가사 붙이세요. 뭐가 있을까요? 운명이 악장 변주곡 막 이런 식으로 노래 붙여서 외웠습니다. 그리고 자, 이게 왜 PPT가 이럴까요? 미치겠네. 자, 국악 꼼수 부리지 말고 끝까지 다 외우셔야 돼요. 선생님 자료 다 외우는 거 어렵잖아요. 어렵죠. 어려운데 어렵지 않아요. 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국악의 핵심인 흐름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선생님들 다 한국사 공부하셨잖아요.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현중, 인명사원 다 아시잖아요. 그 조선시대 왕 계보를 기준으로 이렇게 흐름을 따다 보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세종 때 뭐 했고, 세조 때 뭐 했고, 성종 때 뭐 했고 쭉쭉쭉쭉 이제 인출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자, 정 이해하기 힘든 부분은 서브 노트 만드세요. 제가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왜 만드냐고 하냐. 계속 보고 봤는데도 안 되는 건 정말 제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언어로, 나만의 틀로 만들면 확실히 그게 힘이 굉장히 커요. 근데 왜 못하냐? 우린 초수잖아요. 어느 시간에 그걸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부분만 따로 정리하시는 거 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국악은 재미있게 외우는 나만의 방법을 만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국악할 때 진짜 너무 놀랐던 건 심화 가면 풍물장단이라는 게 나와요.
저는 진짜 그거 하면서 맨날 한숨을 쉬었는데 장단 선생님들 지금 뭐 가곡장단 이런 것들 다 배우시고 계실 텐데 풍물장단이 나오는데 그거 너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말붙임새를 다 붙였어요. 예를 들어서 뭐 쌍진풀이 가락이다 이러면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쌍진 풀어 놀아보자, 쌍진 풀어서 놀아나 보자 이런 식으로 다 말붙임새를 붙였고요. 그리고 국악기 음역 외우는 거 하시지 않았어요? 이거 심화가면 다 까먹어요. 이거는 노래를 붙여서 외웠는데 합격자 선생님께서 올려주셨더라고요. 제게 아니라서 말씀을 못 드리는데 애국가를 붙여서 뭐 대금은 배임 중정왕 뭐 이런 식으로 붙여 놓으셨어요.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저는 좋았어요. 그리고 스토리 만들어서 암기하기. 뭐 백구사, 죽지사 이런 거 다 외우시잖아요. 뭐 백구가 죽지 못해 황계사에 갔는데 어부랑 길군악을 부르면서 놀다가 권주사 술 먹고 수양산에서 양양거리면서 놀다가 막 이런 식으로 스토리 붙여서 이상하게 외웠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양음악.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 이번에 현대음악 나왔어요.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되고 무조건 붙들고 매세요. 그냥 어떻게든 내가 너를 어떻게든 갖고 가겠다 하면서 붙들어 매시고요. 합격자 서브노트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 말씀드려도 되나 성함을? 너무 잘 정리를 해주셔서 많이 활용하세요. 그리고 전체적인 틀 잡으시고 그다음 악곡이랑 이론을 연계해서 외우셔야 되는데 국악 같은 경우는 양이 적기 때문에 악곡이랑 이론을 무조건 연계해야 돼요. 무조건인데 서양음악 같은 경우는 양이 너무 방대하니까 중세랑 르네상스 정도는 다 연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들은 좀 중요한 유명한 악곡들은 이론이랑 연계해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차 준비. 제가 막기라고 설명을 드렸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저 예음에서 이문혜 선생님이랑 기초반부터 쭉 같이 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 경기가 처음을 안 봤죠. 이렇게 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좀 운이 잘 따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과제 철저히 하고 선생님이 흰 건반을 절대음으로 만들어라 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게 끝까지 안 됐어요. 진짜 미쳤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시창 연습도 하시면 좋다라고 했는데 저는 처음에 아, 나 성악인데 그리고 우리 시창 안 보는데 왜 해? 이러다가 나중에 했거든요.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기였던 저는 5점 만점에서 나중에 통계적으로 봤을 때 3.8에서 4점 초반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진짜 할 수 있어요. 저 도레미파솔라시도도 안 들렸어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리듬은 들렸습니다. 참고로. 범주, 범창. 저는 성악이니까 성악이 하기 싫더라고요. 원래 자기 전공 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그냥 성악은 거의 안 했고 그냥 피아노만 뚱가뚱가 거리고 과제를 겨우 해가는 수준으로 했고요. 반주 패턴은 무조건 외웠습니다. 근데 저는 피아노랑 사실 좀 친한 편이었고 피아노를 싫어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시간이 되면 한 번에 막 몰아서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만약 피아노랑 친하지 않은 선생님들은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장구 민요 당연히 처음이죠. 어머, 뭐야.
죄송해요. 장구 민요 처음이라서 하기 싫었어요. 저는 못하는 거 하기 싫거든요. 청음도 그렇게 질질 끌다가 안 한 거고 장구도 처음에 너무 하기 싫었는데 단 한 번 김유나 쌤께 칭찬을 받았어요. 저 남한테 인정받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미치겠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그래서 이제 나 칭찬받아야겠다라는 일념 아래 정말 열심히 했고요. 1차 때 사실 제일 열심히 한 실기는 장구 치면서 민요 부르기였어요. 그래서 2차 발표 나기 전에는 그냥 마스터했습니다. 그래서 2차는 거의 범주범창만 하고 장구 민요는 많이 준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두 개를 했을 때 실기 점수 30점 만점에 1점 몇 점밖에 안 깎였어요. 근데 제가 범주범창 평소에 하는 것보다 훨씬 못하고 나왔거든요. 그걸 감안을 했을 때 장구 민요를 만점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다 처음이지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단소는 요번에 안 받지만 그래도 아마 하게 될 테니까 저는 김은수 선생님이랑 예음에서 쭉 같이 했고요. 그냥 과제 열심히 했고 하라는 대로만 열심히 했습니다. 사실 단소 처음에 소리도 나름 잘 났고 제가 초견은 또 나쁘지 않은 편이라 되게 이상하죠. 막귀인데 초견은 또 나쁘지 않고 뭐 그래가지고 그냥 양호한 수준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들 제가 그 뭐 정리하는 습관이 없어서 합격 수기를 쓰려다가 쓰려다가 못하겠어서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혹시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신 분은 저한테 나중에 와서 번호를 물어보면 그냥 2차 뭐 면접이나 수업 실현 이런 것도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따로 와주세요. 그리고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없으신가요? 카운트다운 할까요? 어떡하지? 아, 네. 네. 저는 조금, 선생님께서 1년 동안 공부하면서 붙으실 것 같은 느낌이 있었냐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저는 항상 그래도 저를 믿었어요. <laughs> 선생님도 선생님을 믿으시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1년 더 하면 어때? 라는 마음이 사실 크긴 컸어요. 근데 그래도 되면 좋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너무 엄청 스트레스를 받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적당히 휴식도 하고 할 땐 또 열심히 하고 이러면서 해가지고 엄청난 스트레스는 받지 않았습니다, 사실. 네, 오히려 2차가 저는 힘들었어요. 2차가. 네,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민요 외울 때 악곡 그 써 있는 거랑 실제 음원이랑 다르다고 어떻게 외우셨냐라고 했는데 전 사실 민요는 음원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민요도 그렇고 대부분의 국악곡이 연주자분들마다 연주하는 게 조금 달라요. 다르고 시김새도 엄청 많이 추가되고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민요나, 그리고 민요는 실기하면 사실 다 알게 돼요. 저절로 다 알게 됩니다. 저도 처음에 스트레스 받았는데 나중에 뭐 민요는 안 이러면서 안 하고 정악곡 그냥 뭐 이렇게 정간보 있는 그대로 외웠습니다. 네.
떠나봐도 될까요? <laughs> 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